욕심 없이 가볍게 하고 싶은데 주식을 배울 수 있을까요? 이런 식으로 제가 부탁을.
여러분과 함께하는 치얼업파파 티비.
안녕하십니까, 나뚜입니다. 주식 시작 이유, 이거 한번 가볍게 제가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. 이 하우스푸어, 렌트푸어, 이 신조 아시죠? 아마 이 지금 시청하고 계신 이 구독자님들도 아마 이 둘 중에 하나는 아마 해당이 되실 것 같은데요. 아니, 해당이 안 되면 이 영상을 보려고 이 클릭을 하지 않으셨겠죠. 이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에 다 해당이 현재 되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주식이라고 하면 이 뭔가 인생 역전 또는 인생 폭망, 이 두 가지 의미가 좀 같이 있잖아요. 이 치얼업파파 티비의 이 성격은 이제는 그 뭐 인생 역전꿈 이런 것보다는 욕심 없이 가볍게 뭐 이것저것 한번 해보자, 이런 성격이 좀 있는데요. 주식 저는 잘 몰라요. 그냥 그동안에 단순하게 이 주식하면 되게 겁이 나가지고 항상 피했어요. 주식 관련 방송을 보면 너무 어려운 말들이 나와서 이건 그냥 남 얘기다, 뭐 이 정도였었거든요. 그런데 이 관심은 항상 계속 있었어요. 왜냐하면 제 주변에 뭐 지인이 계시는데 그분이 소위 주식 재야 고수님이세요. 연세는 조금 많으신 어르신인데 76세 정도 되셨거든요. 근데 그분은 한 10년 넘게 그 자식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요. 그 주식으로 생활비를 버시고 그 다음에 되게 좋은 지역에 이 아파트도 분양 받으시고 지금 잘 살고 계세요. 그분이 제 주변에 계시기 때문에 항상 저는 관심은 있었어요. 그리고 항상 대단하시다, 그 정도의 관심은 계속 있었는데요. 제가 최근에 그분한테 제가 부탁을 하나 드렸어요. 혹시 제가 이 욕심 없이 가볍게 하고 싶은데 주식을 배울 수 있을까요? 이런 식으로 제가 부탁을 드렸더니요. 그분이 생각하고 틀리게 흔쾌히 오케이 하시는 거예요. 그 대신 한번 물어보시더라고요. 진짜 욕심 없이 가볍게 할 수 있어요? 그래서 저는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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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죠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, 그러면 언제 언제까지 이 서점에 가서 주식 관련 책을 사가지고 기본 지식은 알아야 되니까 그걸 공부하고 다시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책은 좀 어려운 거 아닌가요? 그냥 뭐 그 주식 관련 티비나 방송이나 뭐 유튜브 이런 데서 좀 배우고 뭐 가면 안 될까요? 라고 했더니 그런 방송의 이 방송들은 아무래도 좀 상업적인 색채가 좀 강하다고 그래요. 그래서 많은 유혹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송보다는 책이 좀 더 이렇게 조금 낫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바로 서점에 갔죠. 서점에 가서 그 서점 사장님한테 말씀드렸더니 책 하나 추천하시더라고요. 물론 현재 이거 그 책에 대한 광고 그런 영상은 아닌데요. 그 무작정 따라하기, 주식 투자 무작정 따라하기라는 이런 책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사고 한 3일 동안에 다 읽었죠. 다 읽고요. 제가 나름대로 저만의 주식 노트를 만들었어요. 열심히 복사해가지고 고치고 이 학생들이 공부하듯이 막 해서 그 용어들이 책에 나온 들이 솔직히 용어들이 너무 어렵더라고요. 어려운 것들은 그냥 그 책에 있는 내용을 복사했어요. 복사해서 스크랩하고 거기다가 어려운 거 있으면 밑에다가 이렇게 주석 달고 이런 식으로 저만의 그 주식 노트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주식 고수님한테, 주식 재야 고수님한테 제가 찾아갔죠. 그래서 이렇게 공부했습니다 라고 노트를 보여드렸죠. 그랬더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이게 제가 주식을 시작하게 된 이유예요. 굉장히 가볍죠. 그냥 어떻게 보면 쉽게 주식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런데 앞으로 이 가볍다라는 게 허술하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. 그냥 쉽게 부담 없이 시작하지만 굉장히 또 부담이 없으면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리고 저는 또 주변에 그 주식 고수, 재야 이 고수님이 계시니까 그분 따라서 공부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죠. 앞으로요? 하우스푸어, 렌트푸어 이게 주식으로 과연 해결될까요? 모르죠. 주식으로 돈 많이 벌면 좋겠죠. 근데 뭐든지 욕심이 생기고 너무 의욕이 앞서면 결과가 안 좋아지는 게 또 많잖아요. 우리가 살아온 세월이 얼만데 그 정도의 경험은 다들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저는 일단 주식 재야 고수님의 가르침대로 가볍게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이 고수님은요, 모 증권에서 일정 기간 동안의 수익률이 좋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주는 그 상이라는 게 있는데 그 상도 받으시고 그러셨어요. 아마 투자 방식이 우리 같은 이 초보자 주린이한테는 굉장히 와닿는 그런 투자 방식이에요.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거를 자랑을 하는 다른 이 전문가들하고는 좀 틀리게 매일같이 조금 조금씩 조금씩 쌓이는 그런 투자 방식을 선호하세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수익을 나야지 절대로 잃고서는 장을 나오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저희한테는 딱이죠. 그 고수님은 나이가 많으시지만 한 10년 정도 이 투자 수익을 가지고 살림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좋은 지역에 아파트도 분양받으시고 지금 그렇게 살고 계시거든요.
저도 그런 고수님의 가르침을 기본으로 해가지고요. 앞으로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나는 대로, 손실을 보면 또 손실을 보는 대로 그냥 그대로 구독자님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. 그냥 말로 대충 때우고 숨기고 이런 게 아니고요. 나름 분석해가지고 그걸 레알 자료 화면으로 만들어가지고요. 한번 나중에 다시 여러분께 찾아볼게요. 또한 또 주식 고수님께서 인터뷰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인터뷰나 이 투자 방식 아니면 그 고수님의 어떤 하루의 일과 생활 이런 것들도 제가 한번 촬영을 해서 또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여러분께 공개를 해드릴게요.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세요. 오늘 영상 어땠나요? 나쁘지 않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세요.